호텔 조식 먹는데 풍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는 지금 스페인 마드리드에 있습니다. 크루아상 진짜 맛있더라고요. 음, 유럽빵 미쳤다. 원래 조식 먹는 스타일 아닌데 여기 또 조식 포함이라 그래갖고 괜히 한번 와서 맛이라도 보고 싶잖아요. 오늘은 제가 할 거는 뭐냐면, 많은 한국 분들이 스페인에 오시면은 생각보다 조금 아쉽게 드시고 가시는 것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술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물론 여기 맥주값이 엄청 합리적이라서 맥주는 많이 드시고 가실 거라고 생각이 돼요. 스페인 하면 또 뭐가 유명합니까? 바로 쌍그리아죠. 근데 그거 아셨나요? 생각보다 스페인 사람들은 쌍그리아를 많이 생각보다 많이 안 먹는다는 사실. 관광객들이 쌍그리아가 너무 유명하니까 와가지고 쌍그리아를 먹고 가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한국의 소주 유명하잖아요, 해외 세계 사람들한테. 근데 한국 여행에 온 외국인들이 뭘 많이 먹죠? 바로 과일 소주 엄청 많이 먹죠. 근데 정작 한국인들은 과일 소주 많이 안 먹죠. 메이저는 아니죠. 우리는 그냥 참이슬 처음처럼 뭐 이렇게 먹죠. 쌍그리아가 딱 그런 포지션이라고 합니다. 스페인 사람들도 뭐 먹긴 먹지만 생각보다 스페인 사람들이 daily로 소비하는 술이 아니다. 그래서 오늘 스페인 술 문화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놓치고 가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에 대해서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와이너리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마드리드 시내가 여기 있고요. 한참까지는 아니고 한 사십 분 정도 왔는데 한 1시간 걸려요. 산 마르틴 데 발데이글레시아스라는 곳인데 외곽에 있는 되게 작은 시골 마을이라고 할 수 있고, 여기 와이너리를 갑니다. 스페인이 sangria 말고도 와인이 꽤나 유명하거든요. 스페인 와인이 꽤나 저평가된 느낌이 있는데 한국 여행객분들이 스페인 오셨을 때 와인 즐기는데 좀 참고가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Tierra Calma, Bodega Familia 뭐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와인 어떻게 보면은 양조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Bottling 저기서 하나 보다.
We are just uh, established in the mountains, which is the biggest differentiation within the wines of uh, Madrid. The vineyard that we have here in the mountains, in terms of the purest wine coming from the uh, organic soils.
스페인 와인을 만드는 과정을 제가 설명을 다 들었더니 토양 선택이라든지 이런 품종 선택 이런 거에 대해서 엄청나게 까다롭게 하고 있더라고요. 스페인은 세계에서 가장 넓은 포도밭을 보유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이탈리아나 프랑스에 비해 건조한 날씨 특성 때문에 가지고 있는 넓은 포도밭에 비해 생산량은 많지 않다고 합니다. 생산 기술도 최근에서야 많이 발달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페인은 세계 삼 위의 포도주 생산국이라는 사실 진짜 놀라웠습니다. 앞에서 말한 이유들 때문에 스페인 와인은 상당히 저평가되었다고 생각을 하는데, 덕분에 식당이나 술집에서 저렴한 가격으로 와인을 즐길 수가 있습니다. 저같이 와인에 대해 잘 모르는 일반인의 기준에서는 이게 정말 메리트인 게, 저렴한 가격으로 상당히 먹을 만한 와인을 즐길 수 있다는 거죠. 선생님들 솔직히 그렇잖아요. 너무 싸구려 와인이 아닌 이상 와인 맛이 다 거기서 거기로 느껴지는 거 다들 비슷하시죠?
여기 포도나무 하나에서 와인 한 병이 나온대요. 근데 되게 재밌는 게 여기를 돌들 있잖아요. 비가 막 뚝뚝 떨어져가지고 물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흘러서 저 포도나무로 들어가잖아요. 그러니까 양분을 먹는 거잖아요. 여기 있는 돌들의 미생물들의 성분 이런 게 있대요. 이런 것들이 흘러 들어가서 이게 와인의 고quality를 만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한다. 이거 먹어봤을 때 어떨지 너무 궁금하고 진짜.
And then when it's coming the raining, coming until here, and then goes to this color.
예. 어...
Finest, fresher, and minerality wine that we have.
아, 여기 농장 아저씨가 자기 농장 여기 뭐 손님들 접대하는 곳인데 여기서 밥 먹고 가라고. 시골 vibe 너무 좋다. 구름이 어떻게 저렇게 특이하다. 낮게 깔려있으면서 웅장하냐. 밥 먹는 곳은 이제 저기라 그러고 스페인 시골인심 좀 추워가지고 빨리 먹으러 가고 싶습니다. 오, 진짜 불이네. 와, 진짜 벽난로야. 티비는 삼성이 아니어서 이거는 조금 와인뿐만 아니라 그냥 뭐 술 좋아하시나 보구나. 하긴 술 좋아해야 이런 사업도 하는 거지. 우와, quality 진짜 좋아 보인다. 하몽 이장님 같은 포지션인데 와인 농장주 이렇게 봐야 되나? 요리사 분이시라고 합니다. 화이트 와인이라고 합니다. What kind of food is good pairing with this wine?
It could be pairing, uh, seafood, rice, any type of rice. It could be also with a butchery, something like ham coming from the pig.
Coming from the pig. 설명 듣고 먹는 술은 잊지 못할 맛이 돼버리는데.
Mm, perfect. Okay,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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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Let me show you the first drink for testing, right? For professional testing.
네.
First is you have to smell.
음.
Close your eyes.
어떻게 나무 향이 나는데?
The first drink, you have to drink. Remind the drink in your mouth, two, three, four seconds, just like if you want just to warm in the wine. Close your eyes. Go ahead.
오, 내가 먹었던 화이트 와인이랑 완전 다르고 uh, I don't know why, but it reminds me of uh, some flavor from whiskey. <laughs> I don't know. Earthy flavor. I can also feel like wooden, very wild soil.
So good, exactly.
Yeah, yeah.
You pairing with the ham first, okay? Close your eyes, just taking the flavors.
어, quality 진짜 좋아. 와.
And then you have to drink and make exactly the same that before.
와. <laughs> Explosion of richness of meats and wine at the same time.
It's unbelievable. hundred years.
와, 합법 마약이다. 합법 마약.
So enjoy.
하몽 같은 건데 비슷하게. 와, 밸런스가 완벽해. 이렇게 밸런스 완벽한 술과 안주의 조합은 솔직히 서양 술에서는 처음이에요. 완전 처음이고 치맥이 완벽한 밸런스를 자랑하잖아요. 그 외에 못지않아요. 치즈 quality도 미쳤다. 와, 치즈를 감칠맛이 산다 그래야 되나? 이 표현을 하자면 마치 엄청 잘 끓인 국물 오랫동안 우린 표현이 안 된다. 약간 고깃국 먹는 거 마냥 pairing을 해보셔야 돼요. 유럽 오셨을 때는 유럽 와인이 엄청 유명하잖아요. 가격 대비 엄청나게 말도 안 되는 quality의 와인을 즐길 수 있다는 게 유럽 여행의 장점인데 스페인에서 이 와인을 즐길 수 있을 거라는 이, 이 지평은 새롭게 열렸다. 와인을 따라주셔가지고 레드 와인 급하게 그냥 넘어가려고 그랬는데 그러지 말고 와인이 좀 숨쉬게 내버려둬라 이렇게 설명을 하시더라고요. 좀 더 따 먹으라고. 스페인 왔을 때 와인 쪽으로 들어와 한번 탐구해 보시는 것도 진짜 재밌는 여행의 팁이 될 수 있다. 스페인이 타파스 이런 술 주전부리가 발달한 나라잖아요. quality가 진짜 말이 안 되네.
This one with the...
와, 뭐냐, 여기 와인들이 말이 안 되는 quality가. Pairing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 말씀하셨는데 소세지인데 그냥? 음, 와, 이 조합은 엄청 자극적이야. 눅진한 순댓국 먹는 느낌 마냥 조합이.
We obtain just only one bottle per vine.
요거는 부드럽게 그냥 넘어가는 느낌이라면 여기는 기름을 더 많이 넣은 것 같은 느낌?
You like it?
살짝 느끼한 느낌이 있으면서 부드럽게 넘어가는 깊은 맛. 디테일을 말하는 것도 어렵네요. 된장찌개랑 pairing해도 맛있을 것 같아. 아유, 와인이 끊임없어.
Smelling this one?
아유,
Roasted chicken, chicken barbecue. We cook with the branch, with the branch of the vines.
바비큐가 바비큐지. 와, <laughs> 잘했네. 어느 정도냐면 지코바보다 나은 것 같아. 지코바가 맛없다는 게 아니에요. 지코바 진짜 맛있고 저 자주 먹는데 지코바보다 나은 것 같아. 이렇게 부드럽게 구울 수가 있을까? 스페인 요리 잘한다니까? You don't sell this chicken?
Yeah, <laughs> you like it?
<laughs> Yeah, really, seriously.
Nice. This is, uh, yeah, yeah.
Restaurant. Yeah, you can open it.
People love it.
양고기래요. 대박이다. 최근에 느낀 게 뭐냐면 술에 진심인 사람들이 음식에도 진심인 경우가 좀 많아요. <laughs> 어린 양 lamb chop이라고 합니다. 와, 음식에 진심이시네. 왜 이렇게 부드럽냐 고기가. 배 터져갔거든요 지금.
Better than outside.
<laughs> 이제 음식 다 먹고 이거 후식 에그타르트거든요. 초콜릿이랑 이렇게 먹고 있는데 기본적으로 여기 맛있는 것만 주는 선생님이에요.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s for coming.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hospitality.
Enjoy.
Thank you.
Best regards to the Korean people.
Yeah. Bye bye. Okay.
Ciao. Bye bye.
아우, 개취한다. 술 먹는 투어는 힘들어. 여기 이제 스페인의 마드리드 먹거리 여행으로 Mesón del Champiñón 여기 유명하다 그래갖고 와봤고, 스페인 왔을 때 어떤 술을 먹어야 되는지 조금 더 설명드리려고. Hello hello. 유럽 식당 매너가 이렇게 들어와서 막 앉는 게 아니고 안내를 받아야 됩니다. 좀 연주를 하고 계시네? 메뉴판에 한국어 있어요. 한국인들도 오나 보다. 버섯 이거 시키라는 거야 지금? 딱 sangria 나오네. 제 예상 아까 말했던 것처럼 똑같잖아요. 다 sangria 먹는다니까. sangria도 좋은데 스페인 사람들이 진짜 많이 먹는 게 tinto de verano라고 여름용 칵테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스페인도 여름용 칵테일이 있다. 까바도 엄청 유명합니다. 스페인 와인인데 스페인 sparkling 화이트 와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tinto de verano는 말해야 되지 줄 것 같아요. Tinto de verano, sangria. 오케이. Tinto de verano 요거 암기하시면 돼요. 까바도 암기하시면 돼요. 요거 먹으면 되는 거다. 스페인 오면은. 스페인에 먹을 술이 진짜 많다. sangria랑 맥주 이 두 개만 먹고 가면은 그 비행기 탈 때 후회하는 거다.
있잖아, 혁명곡 그런 감성이 다 있어. Tinto de Verano 같은 경우에는 엄청 저렴하고 맛도 훌륭하고, 샹그리아는 가끔 실패를 해요. 근데 Tinto de Verano는 실패하는 경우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샹그리아는 보통 품질이 좀 낮은 그런 와인들이나 개봉한 지 좀 된 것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짬밥 마냥 하나로 다 섞어갖고 술로 맛있게 만든 뭐 그 정도로 봐주시면 되고, 그리고 식당마다 맛 차이가 좀 커요. 어떤 게 고퀄인지 구분이 잘 안 가. Tinto de Verano 그리고 요거 샹그리아입니다. 이게 레드와인에다가 레몬 맛이 나는 탄산음료를 섞어가지고 만든, 쉽게 말해서 스페인식 하이볼이라고 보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많은 분들이 모르시고 놓치시는 술인데 저도 몰랐어요. 사실 저도 처음 먹어보는데 베르무트라는 건데 이거 메뉴판에 없는 건데 말하면 웬만하면 있어요. 이게 포도주에다가 레드 와인에다가 브랜디를 보통 많이 넣고요. 향쑥이랑 용담 이런 어떻게 보면은 약초 같은 성분이 들어간 향신료들을 넣고, 우리나라 치면 약주 느낌이고 여기 버전 식전주, 이것도 스페인 오셨을 때 꼭 먹어봐야 돼요. 샹그리아만 먹고 맥주만 먹고 가기엔 너무 아쉬운 나라예요 여기는. 진짜 그 약초를 넣었다는 생각을 하고 먹으니까 더 이런지 모르겠는데 예거마이스터 느낌 좀 나고 쌍화탕 느낌도 좀 나고 박카스 느낌도 조금 있어요. 이게 스페인에서만 먹을 수 있는 술도 이렇게 다양한데 각 나라에 갈 때 그 나라에서만 할 수 있는 그 고유의 음식이나 술 이런 것들 꼭 챙겨보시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이게 아는 만큼 먹을 수 있고 모르는 만큼 못 먹어요. 또 여행은 진짜 정보가 생명이고 정보 싸움인 것 같아요. 아까 그 버섯이라고 써있던 거, 그 고깃집에서 양송이 버섯 구워서 물찬 거 있잖아요. 거기다가 베이컨 딱 쏙 빠뜨리면 딱 이 맛이야. 미식과 음주가무의 나라 스페인. 여행에서 의식주는 그 여행의 기억을 결정할 정도로 중요한 것 같습니다. 새로운 음식과 주류가 가져다주는 새로운 경험의 세계. 오늘부터 계획해보는 것도 재밌겠네요.